아유, 황도이장입니다. 오늘 사료 협찬이 들어왔어요. 사료 협찬이 들어왔는데 오늘 그 황도이장은 그 피디가 됐습니다. 촬영 감독이고요. 저 텔레비전 많이 참석하고 싶은 우리 그녀께서 오늘 방송 출연자로 수고해 주셨습니다.
어, 아닌데요?
어, 방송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저만 방송 나온다고 시샘했잖아요.
아니요, 그런 적 없는데요.
아, 그래요? 어, 어떤 제품이에요? 사료가 어떤 건가요?
아, 이거 간식 사료예요. 간식인데, 네.
간식 사료? 네.
이, 이 제품은 백 퍼센트 천연 재료를 사용한 그라프예요. 글쎄요, 아이들이 이게, 여기서는 이거는 압축팩에 들어있는, 음, 이거예요.
네. 요거, 요거죠? 제가 뜯어놨어요.
예. 예.
요거 압축인데 오리하고 닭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음, 어. 음.
그 원료가 두 가지.
그래서 이거를, 이거는 뜯어가지고, 이게 약간 눌러서 주면 된다고 하고, 어.
네. 그러니까 맞아요. 요거 나눠서 주는데요. 우리 황도 달, 황도하고 달래는 못 먹어봤잖아요. 그래서 기존 사료에다 여기다 한번 좀 넣어보죠.
네네. 아, 이걸요?
네.
이건, 이것도 같은 건지 한번 열어볼까요?
그것도 같은 건데, 예. 같은 거니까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아, 언박싱 하시네. 언박싱. 오, 이게 뭐지?
아, 여기다가 나눠서 넣어주고, 아, 다 같은 건데요?
뭐예요? 어, 지퍼에다가 이거 잘 됐다.
우와.
어, 같은 거예요?
아, 어, 그러게요.
이거 잘 돼 있다. 그죠?
음, 음.
어, 여기다 넣어놓고서, 와, 이렇게 돼 있네요. 이, 섬세하네요.
사료가 약간 일반 사료랑 좀 다른데요?
어, 섬세하네요.
다른
이렇게 해놓고서 저기 냉장 보관하라는 거네요.
냄새가 좋은데?
음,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
음, 음.
그죠?
근데 우리, 우리 애들은 냉장고에 들어갈 저기는 없을 것 같아요.
한번 뜯어봐 주세요. 어, 실수. 제가 손가락으로 가렸어요. 죄송해요.
어.
어, 그렇게 해놓고서, 맞아, 부숴주라고 그랬어요.
음.
그래서, 음, 냄새 맡지 마세요.
이게 보면서, 어?
비린내 나고.
아니요. 그냥 사료 냄새인데, 이렇게 사료 냄새.
저, 저도 한번 맡아볼게요. 사료 냄새네요.
어, 근데 왠지 이제 고기가 더 많이 들어간 느낌?
음, 음, 그, 반씩 나눠주세요.
이렇게. 일반 사료보다 이제
예.
고기가 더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여기하고요.
음. 저기,
그 하나 더 뜯으셔야죠.
저기도 줘야죠.
누구요?
강아지들.
강아지도 줄 거예요.
같이, 같이 뜯어요?
근데, 예, 여기 강아지도 준비했어요.
그러면? 얘네들 완전 식신이라서.
음, 얘들은 두 개씩 줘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네 개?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사료랑 뜯어도, 어, 어, 잠깐만요.
황도, 황도하고 달래도요. 하나씩 주세요. 얘, 얘, 예.
뜯어보고 양 좀. 어,
이게 더, 어, 이게 더 많은 거구나.
아, 이거 여기 뜯어주세요.
다시 이걸로 줄까?
이것도. 그거 샘플이에요. 아, 아, 이게 더 크네요.
이게 닭고기랑, 응, 응, 응.
메인 사료는. 어, 그렇구나. 이게 더 크구나.
같은 거는 좀 섞어주려고.
음.
다른 맛이.
음, 황도 달래는 이렇게 해주면 되고, 얘들을 더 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풀어주란 얘기다.
음, 맞아요. 그렇게 풀어주라는 것 같아요. 아니, 사료가 먹음직스럽게 보여요.
어, 고기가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음. 사료는 참 특이하게 잘, 잘 됐네.
다른 사료랑 다 섞고 풀어줘.
아, 그건 제가 할게요.
어, 그래요? 이거 하나 더 하기로 했지?
그건 제가 할게요.
하나 더 해주기로 했지?
예, 요거, 요거 뜯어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할까?
음, 여기 하나 주고.
이건 플레인 요구르트 안 줘도 되겠다.
음. 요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쵸?
응, 잘 먹을 것 같아.
그래, 안 하고.
이게 좀 더, 이게 조금 더 작은 느낌.
음. 이렇게 있고요.
어,
핫하게 무슨. 아, 이거는 색감이 좋은데요?
네, 이거 조금 딱딱해서, 음, 고기가 좀 많이 들어간 느낌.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이네. 어때? 눌러요?
어, 건사료보다는
어, 아이고, 흘렸어.
딱딱한 느낌인데, 그, 재료, 어, 어.
어, 말린 고기 같네. 그쵸?
근데 이, 이쪽이 더, 여기, 이게 더 말랑말랑해요. 이거 조금 바꿔줄까 봐.
아, 저 메인, 메인 사료요?
음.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애기들이니까 조금 말랑말랑한 거를 바꿔줄까. 시간, 시간 없겠다. 바꿔줘. 그리고 막, 이게, 어, 되게 엄청 순해서.
아, 어, 기름, 기름이 그냥, 그쵸?
응, 응.
기름이 막 끼네.
이게, 여기 고기, 고기가 보여요.
이게 두 종, 두 종류죠, 이렇게.
우리 아가들 엄청 건강한데, 응, 응,
이렇게 두 종류인데, 이렇게 두 종류. 닭하고 오리하고 이렇게 있는데, 좋네요.
응,
사료가 일단은.
응.
먹이, 저 우리 반응을 한번 봐야죠.
네.
황도 달래부터 한번 줘보죠.
그래.
얘들 그거 안 섞어도 되겠는데, 우리 황도가, 제가 입맛이 까다롭잖아요. 입이 굉장히 고급지잖아요, 황도가.
응.
황도야, 너 밥 먹어야 되는데 밥 준비됐거든?
애들도 따로 줘야 돼.
네. 밥 먹어야지. 밥 준비됐어. 기다려봐. 응. 밥 먹자.
얘네들도 따로 줘야죠.
일단은 애들부터 한번 챙겨주죠.
그래서 얘, 달래야, 형도 잠깐 비켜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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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저기 누구지? 일로와, 미니, 일로와.
아니, 아니, 일단 여기다 올려주세요.
미니야, 일로와. 미니, 일로와.
지금 주면 안 되죠. 제가, 제가 갖고 올게요. 데리고 올게요. 어디 있어? 다 왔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일로와. 여기다 얘네 독 먹고 있어야지.
네.
일로와.
어, 어, 어.
자, 자, 이제 여기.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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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먹어, 먹어, 먹어. 일단 먹어.
쌈 있죠?
일단 먹어.
있죠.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너희도 줄게.
줄게, 줄게, 줄게.
이제 저기 형도랑 달래주면 되죠?
예.
자, 달래.
아니, 이게,
달래는 이거 먹고. 자, 이거 먹고.
이거 저기, 빨리 감기 아닙니다.
형도, 형도, 네 거 먹어. 여기 있어. 너 거.
빨리 감기 아닙니다.
너 거 먹어, 너 거.
야, 무슨, 뭐, 사료를,
야, 여기 있잖아. 이거 너도. 이거 먹어.
사료를 그냥 흙에 패.
너 먹어봐. 하나씩 먹네.
여기 다 먹었어. 아, 여기 달래 먹어.
먹고. 형도야, 형도.
어. 얘 골라 먹는데? 달래는 골라 먹어. 골라 먹어요.
이것만?
황도는 어떻게 먹어?
형도는
응. 먹어.
이거 먹어.
아, 저기, 저기 넣어줬네요?
응.
먹어, 황도.
이것도 골라서. 형도야, 잠깐만. 달래, 달래, 달래.
아, 역시 황도 이게 고급져. 응?
이리 와.
황도 먹어. 먹어.
이거 줄게. 기다려.
황도는 고급져요. 저기부터 황도. 황도는 내가 입맛을 잘못 들였어. 걔도 먹는데 몇 플레만 먹어요.
아, 진짜?
음.
저거 먹었어?
음. 아예 아껴서 먹잖아. 원래 얘는 맛있는 것부터 먹잖아. 아유, 어유 먹어. 아유, 이제 등치는 지를 것 같고, 이제 깨작깨작 먹지 말고 그냥 팍팍 먹어, 먹어.
나 사료부터 먹는데?
음, 어우, 애들은 벌써 끝났어, 끝났어. 와, 어떻게 이렇게 먹어? 음, 얘네들은 뭐 그냥 머리 좀 비켜, 음이. 응. 애들이 박치기 싸우하니? 머리띠 밀고 뭐하니, 둘이. 음이야, 여자가 조신하게 먹어야지. 그게 뭐니?
정인데?
아, 정이야. 발 집어넣게. 여자가 어디 밥솥에다가 바, 밥그릇에서 발을 조신하게 먹어야지.
그런 게 어딨어요? 맛있는 거 쓰는
아니, 무슨 여자애가 밥그릇에 진짜 발을 집어넣고 먹어요. 양발을 다 집어넣었어요, 지금.
달래야, 편식하면 안 된다. 얘는 요, 저기를 싫어해요. 요플레를. 달래는 나중에 먹는 건가요?
내가 먹어. 어, 벌써 먹는데 지금 그 그래프 사료가 맛있어. 그거만 먼저 골라 먹는 거야.
음, 아, 그렇구나.
어, 잘 먹어서 줬더니
음, 잘 먹네. 우리 황도는, 우리 황도는 편식대장. 역시 황도는 요플레부터. 우리 황도는 꼭꼭 씹어 먹어요. 먹네. 고구마 골라 먹어, 우리 황도. 아이고, 또 사료는 또 맛있게 먹어. 내가 너무 입맛을 너무 고급스럽게 들였어. 야, 이놈 새끼야!
정도가 씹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음. 하여튼 그냥 내가 너무 고급스럽게 키웠어. 우리 황도가 애 같으니 뭐, 아유, 맛있게 먹어. 응, 먹어, 먹어. 아유, 예, 예. 저, 예, 예, 얘들아. 그게 뭐 하는 거니, 그거? 아이고, 진짜 잘 먹는다, 애들. 다행이다, 아버지 안 닮아서 먹는 식성을. 여기도 남았어. 다 먹었어, 없어. 아유, 다 먹었네. 더 달라는 거야. 더 달라는 거야. 더 없어.
그냥 아까도 다 먹었어요.
음,
왜
다 먹었어. 없어.
진짜 잘 먹어.
없어, 없어, 없어. 다 먹었어.
진짜 맛있나 보다.
음. 달래야, 밥 맛있게 먹었어? 너도 맛있게 먹었어, 밥? 응?